의사일정 제오 항 경제적 약자의 시민안전 종합보험 보장 확대 건의안 채택의 것을 선정합니다. 건의안을 대표 발의하신 박양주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변동 개종동 가장동 내동 출신 의원 박양주 의원입니다. 본 의원과 정능호 의원이 공동 발의하고 존경하는 열여섯 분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경제적 약자의 시민안전 종합보험 보장 확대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얼마 전 변동의 목원 경로당에서 어르신 한 분이 경로당 물품을 옮기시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골절상을 입으셔서 입원 치료가 필요하지만 넉넉하지 못한 경제 사정으로 겨우 약을 복용하며 누워 계십니다. 연로하신 어르신이나 경제적으로 궁핍한 분들은 그 흔한 의료 실비 보험 하나 변변히 가입해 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행스럽게 우리 서구와 대전시는 주민안전보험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어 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재난과 사고로부터 피해를 입은 주민의 생활안정을 위하여 안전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보험, 보험에 가입하여 대전시 또는 우리 서구가 보험료를 납-, 납입하면 피보험자는 대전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시민 또는 서구민이 되는 것입니다. 골절상을 당하신 어르신을 지원하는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니까 아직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지만 대전시가 이 회 추가 경정 예산에 칠억 천삼백여만 원의 예산을 편성하고 연말까지 보험에 가입하려는 계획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본 의원은 타 자치단체의 사례를 조사하여 보장 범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미 시민안전보험에 가입하여 있는 대구시 및 논산시 등의 오 개 지방자치단체를 살펴보니 자연재해와 폭발, 화재, 붕괴, 산사태, 대중교통 이용 중에 사망과 상해, 후유장애를 보장하고 자치단체 여건에 따라 강도, 익사사고, 농기계 사고 등의 사망과 상해, 후유장애 등을 보장하고 있으며 보장금액은 이천만 원, 천오백만 원, 천만 원 한도로 자치단체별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치료비는 지원하는, 치료비를 지원하는 경우는 스쿨존 교통사고나 성폭력 범죄 상해에 대한, 대한 경우나 수원시의 경우 수원시 관리시설물에 기인한 사고로 인해 지불한 본인 치료비를 오십만 원 한도에서 보장하고 있습니다. 시민 전체를 보장하는 보험이니 보험, 보장 범위가 한정적일 수밖에 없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대전시도 시민안전종합보험은 앞서 살펴본 타 지방자치단체의 보장 범위에서 가입하리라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앞서 골절상을 입으신 변동의 어르신 같은 경우 치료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경제적 약자란 경제적인 부분에서 보통 이하의 소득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나 계층, 그 계층으로 그, 어, 각 사회는 하한선을 정해두고 그에 미치지 못하는 소득의 계층을 보호하는 각종 사회복지법을 마련해 이들을 보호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경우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를 통해 최저생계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즉 경제적 약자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권자 및 차상위 계층을 의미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살펴보니 법 제십이 조의 삼에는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각종 검사 및 치료 등을 지급, 치료 등을 지급하는 의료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백분의 사십 이하이며 시행령, 시행령 제삼 조의 차상위 계층은 소득인 정액이, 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백분의 오십 이하인 사람입니다. 차상위 계층 중에 기준 중위소득 백분의 사십 이상인 분들은 의료급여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의료급여를 지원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이라 하겠습니다. 경제적 약자 가운데 의료급여를 지원받지 못하는 이러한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에게 자연재해와 폭발, 화재, 붕괴, 산사태, 대중교통 이용 중 사망과 상해, 후유장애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사고에 의한 부상과 돌발적으로 발생되는 사고와 더 나아가 일상생활에서 부상에 대하여 치료비를 실비로 보장, 보장해 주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외계층까지 배려한 시민안전보험은 전국 최초가 될 것이며 대전시의 위상과 대전 시민의 자부심이 높아질 것입니다.
허태정 시장님, 납부할 보험료는 다소 비싸질 것입니다. 허리를 다쳐 골절상을 입고도 병원비가 없어서 합당한 입원 치료를 받지 못하고 방 안에 누워서 간병도 받지 못하는 어르신의 입장을 헤아려 주십시오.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지난해 삼만 달러를 돌파하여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습니다. 변동의 그 어르신은 다른 나라 살아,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복지 포퓰리즘으로 치부하기에는 그분의 사정이 너무 딱합니다. 의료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은 불의의 사고로 부상을 당하여도 별다른 도리 없이 진통제나 먹으며 자연치유를 기다려야 합니다. 칠억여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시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시민안전종합보험을 준비하시는 시장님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에 더하여 시민안전종합보험의 보장 내용에 경제적 약자 중 의료급여를 지원받지 못하는 분들의 부상에 대한 치료비를 반영해 주시기를 건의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